안녕하십니까? 잘 주무셨어요? 저는 어제 컨디션이 좋아서 날씨가 추워도 앞산 등반했습니다. 하늘에 구름 한 점 없이 파란 하늘 예뻤고요. 만추를 품은 산의 전경에 하나님께 감사를 올렸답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입니다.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아멘. 여기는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했다고 되어 있는데 바로 뒷절인 이십 절에는 헬라인에게도 말씀을 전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스데반의 일, 스데반의 순교 사건이죠. 그 순교 사건의 이후로 박해가 더 심해졌죠. 박해가 심해져서 구 장에 보면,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 그 박해가 유대 땅을 넘어서 다메섹까지 이르렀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 유대에만 모여 살던 성도들이 박해가 오니까 더 멀리 가서 박해를 피해서 더 멀리 가 있고 또 이방 지역까지 가 있고 그곳에 그대로 있는 게 아니라 가서 예수를 전했고 또 박해가 그 이방 지역까지 오니까 더 멀리 가서 예수를 전하고 오면 더 멀리 가서 예수를 전하고 박해가 어, 우리 성도들을 흩트는 역할을 했지만 흩어진 게, 흩어지는 곳으로 끝이 아니라 흩음으로 해서 더 넓은 지역에 예수가 전해지는 그런 섭리가 이루어졌습니다. 박해로 인하여 예수를 전해지는 섭리. 어, 인간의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죠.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의 일을 펼치십니다. 저 또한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병에 걸려서 성경 통독을 더 열심히 하게 됐고 말씀으로 위로해 주셨고 또 저를 청평으로 이렇게 이끄셔서 하나님의 성도들에게 저, 저의 보잘것없는 힘이지만 위로를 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악으로 선을 만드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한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힘든 상황도 어떤다고요? 그래요. 하나님의 선한 일을 이루어가는 과정입니다. 우리 오늘도 힘들든 기쁘든 <laughs> 좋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일하고 계신다. 그것을 믿고 승리하는 겁니다. 감사합니다.